119 다가오면 이렇게 비켜줘요. 3분이 골든타임이에요. 이야이야이야이야. 사람이 다쳤어요. 오 제발 비켜줘요. 육체 이탈하기 전에 달려가야 치료해요. 119 오늘도 달려가요. 당신 부름에. 119 모두의 생명 위에 매일매일 달려요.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요. 119 10초만 양보하면 가능해요. 당신의 양보 생명 살려요.
안녕하십니까. 착한 학교 그것이 알고 싶은 본부수첩의 김유진입니다. 올해 우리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온 국민이 충격적이고 심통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작진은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학교 만들기 프로젝트 착한 학교 인증을 처음으로 시도해보았습니다. 지난주 저희 제작진은 시청자로부터 한 통의 제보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안전사고가 한 번도 없는 학교란 말씀이신가요? 네, 착한 학교가 아닌가 싶어서요. 그럼 학생이시죠? 네. 점심시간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런데 어떻게 휴대폰을 가지고 있죠? 혹시 아침에 선생님이 휴대폰 거둘 때 몰래 안 내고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삼산이수의 고장, 세 개의 산과 두 개의 큰 물이 흐른다는 뜻의 이곳 김천은 포도와 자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린 당장 경북 김천에 있는 이 학교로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여느 학교와 다름없는 아침 등굣길. 그런데 등교하는 학생들 옆으로 지나가는 출근 차량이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아, 차가 좀 위험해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요? 아, 저 옆에 사고 나셨어요.
이때 몇 명의 학생들이 학교에서 내려와 길 가운데에 섭니다. 우린 그중 한 학생에게 인터뷰를 요청해 보았습니다.
지금 위험한데 뭐 하시는 거죠?
저희는 안전지킴이 봉사활동 동아리예요. 매일 아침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안전 봉사활동을 한다는 학생의 눈빛이 매우 진지해 보였습니다. 이 때문인지 이 학교의 아침 등굣길이 매우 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학생들은 마치 짜고 찍는 것처럼 질서 있게 우측 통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단에서도 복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것 보세요. 학생들이 모두 우측 통행을 하고 있어요.
정말이네요. 모두 안전하게 우측 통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사고 날 일이 없겠어요.
그렇군요.
쉬는 시간. 갑자기 학생들이 어디론가 이동합니다. 우린 따라가 봤습니다. 무언가를 교육받는 모습.
위험해 보이는데, 위험해 보이는데 쓰러집니다.
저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지금 심폐소생술에 관한 안전교육을 듣고 있어요.
지금 이런 거 자주 받아요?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편이고요. 지난번에는 김천소방서에서 소화기 사용법에 대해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았습니다.
당신 앞에 벌어진 위급한 상황. 당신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심폐소생술은 정지된 심장 대신 심장과 뇌에 산소가 포함된 혈액을 공급해주는 응급처치입니다. 이 심장이 정지된 순간부터 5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이 이루어져야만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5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기 위해서는 바로 심정지가 발생할 때 환자의 옆에 있는 여러분이 나서야만 합니다.
우선 환자를 평평하고 단단한 바닥에 눕힙니다. 환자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옷을 벗겨 가슴 압박이 쉽게 만듭니다. 바로 이곳을 손꿈치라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가슴 중앙 부분에 손꿈치를 놓고 그 위에 다른 손을 포갭니다. 손가락은 깍지를 끼고 다른 손가락은 들어 올려 환자의 가슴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펴 어깨와 팔꿈치, 손꿈치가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환자 가슴을 깊고 빠르게 5에서 6cm 깊이로 수직으로 누릅니다. 누른 뒤에는 가슴이 다시 올라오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구조대가 도착하거나 환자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힘들면 주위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합니다.
선생님과 학생 모두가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철저한 예방, 교육과 연습으로 만드는 안전한 학교, 안전한 대한민국.
착한 학교 한일여자중학교와 함께 우리 모두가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학교, 안전한 대한민국 화이팅! 119 모두의 생명 위해 매일매일 달려요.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요. 119 10초만 양보하면 가능해요. 당신의 양보 생명 살려요.